자, 개념서 백구 페이지, 어, 개념서 백구 페이지입니다. 미적분원 백구 페이지 오십사 번 보겠습니다. 오십사 번. 자, 문제 보시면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이걸 만족한다고 되어 있어요. 에프엑스 플러스 y, 그죠? 이거는 뭐다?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와이다 이렇게 돼 있죠? 그쵸? 문제 보시고요. 그리고 뭘 만족시키느냐? 이게 지금 모든 실수인 x, 모든 실수 y에 다 성립을 하고요. 그 다음에 f prime, f prime 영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습니다. 도함수라고 되어 있죠? 에프엑스. 이제 f prime x 구하라고 되어 있죠. 그죠? 그럼 여기서 여러분 생각해 볼 거는 어, 이게 준 게 뭔지를 봐야 돼요. 그지? 우리가 도함수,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f prime x고 주어진 건 f prime 영이거든요. 여기서 뭔가 필요한 정보를 빼내라는 거죠. 그럼 한번 뭘 빼낼 수 있나 한번 써보도록 하죠. 자, f prime 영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f prime 영을 쓰면, 자, 미분계수의 정의 기억나시죠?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요걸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그죠? h가 영으로 갈 때, 그죠? h분의 f 영 플러스 h 빼기 에프 영이에요. 그죠? 뭔가 보이시죠? 어, 뭐 여기 보면 요 부분이 보이시죠? f의 영 플러스 h. 요 영 플러스 h를 요걸로 바꿀 수 있다는 거야. 마저 써가 볼까요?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가 되고요. 요게 이제 요 부분을 바꿔서 써보죠. 요 조건에 맞도록. 그러면 에프 제로, 그 다음에 모든 실수에서 저식이 성립하니까 에프에이치가 되고 남은 부분이 남은 부분이 빼기 에프 제로가 됩니다. 뭐 아시겠지만 뭐 이거 같은 거니까 지우면 되죠. 그럼 결국 이 f prime 제로가 말하는 게 뭐냐? 바로 요 식에서 정의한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뭐분의 h분의 뭐가 에프에이치, 요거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팔이라는 겁니다. 그죠? 이걸 언제 써먹어라? 이 구한 걸 이걸 갖고 누굴 가지고? 이 친구를 가지고, 그죠? 이 도함수 구할 때 써먹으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도함수 식을 써보자. 도함수 정의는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. 써보자. 그죠? f prime x 자신감을 갖고 f prime x는, 자, 정의 limit h가 제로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입니다.
그죠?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했던 거, 그죠? 요 부분 기억나십니까? 요 위에 보이시죠? 그죠? 그거랑 어, 똑같이 바꿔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바꿔 써보면 똑같은 결론 도달하면서 여러분 아 하고 눈에 보이실 겁니다. 답이 이게 h고요. 자, 저 빨간 거 풀어 써보면 빨간 게 이렇게 되겠죠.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에이치가 될 거고 남은 부분이 빼기 에프엑스가 되겠죠. 당연히 이거는 삭제가 되겠습니다. 남은 게 뭐 남았습니까? 도함수 우리가 구한 식이 나왔는데 아까 f 영이랑 영에서 구한 값이랑 똑같은 식의 형태가 나왔습니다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가 나왔지. 그럼 무슨 말이야? 도함수가 지금 이걸로 나왔어요. 도함수. 도함수가 이걸로 나왔는데 이 값이 이거란 거죠. 누구랑 똑같아? 예, 얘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도함수 값이 상수함수가 된 거죠. 그러니까 아마 일 차 함수였나 봐요. 그죠? 마이너스 팔입니다. 팔. 그 정답은 마이너스 팔이 되겠습니다. 마이너스 팔. 아시겠죠? 오십사 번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그 백십일 페이지로 한번 가보시죠. 백십일 페이지. 백십일 페이지에 가보시면 오십오 번 문제가 있습니다. 오십오 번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오 번 문제는 어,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 내려져 있습니다. 에프엑스는 시그마 n이 일부터 어디까지? 십까지고요. 십까지. 그리고 뭐분의? n분의 n분의 x의 n승 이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. 뭐 구하라? 실제 구하는 건 이걸 가지고 f prime 얼마? 이분의 일 값을 구하라 됐습니다. 그걸 뭐 어, 문제 보니까 뭐로 돼 있어요? 예. p분의 q라고 돼 있고 그래서 뭐 q-p 구하라고 돼 있죠. 그러니까 일단 뭐 이걸 구해야 되는 거네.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지금 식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보자는 거야. 에프엑스가 한번 해보죠. 음, 좀 뭔가 일어났네. 예, 됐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보면 에프엑스라는 식을 써보면 이게 열 개니까 몇 개 안 되고 이게 그 좀 의미를 해볼까요? 보이십니까? 요 보시면 예, 요 어, 보시면은 음, 보시면요. 그 시그마가 n이 일부터 십까지니까 요 n에다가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? 요, 요 n, n, n. n에다 일 넣으면 이것도 일인 거고 이면 이인 거고 삼이면 삼인 거죠. 그걸 한번 써보겠습니다. 좀 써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면 일이면 그냥 보기 좋게 쓰겠습니다. 일분의 x, 사실 뭐 x만 써도 되는데 그 다음에 이 넣으면 뭐가 돼? 이분의 뭐의 제곱? x의 제곱. 그 다음 삼분의 x의 세제곱.
읽히시죠? 그죠? 사분의 x의 네 제곱 점점점 다 할 필요 없겠죠? n이 십까지니까 십분의 x의 십 승이 되겠습니다. 그 도함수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 도함수 오늘 정의 배웠잖아요. 미분, 그죠? 다항함수 미분하는 거. f prime x를 구하면 하나씩 미분해 가면 되죠. x를 미분하니까 일, 요거 이 튀어나오죠? 이분의 이엑스네요. 그죠? 이건 이분의 이엑스 꼴이고, 아, 잡힙니다. 뭐죠? 삼분의 삼엑스의 제곱이고 사분의 사엑스의 세제곱이고, 앞에 계수가 다 사라져 버립니다. 그죠? 이거는 십분의 십엑스의 구승이죠. 뭐가 다 사라져? 이게 다 필요 없어. 이, 이도 사라지고 삼, 삼, 사, 사, 십, 십까지. 남는 게 뭐만 남, 남습니까? 일, 그 다음이 x, 그죠? 그죠? x, 그 다음 뭐? x의 제곱, 계속 반복해서 어디까지? x의 구승까지 이렇게 되네요. 이게 무슨 겁니까, 이거? 예, 등비수열이죠. 등비. 첫 장이 얼마고? 첫 장 일이고 공비가 있으니 등비수열. 항 몇 개? 일부터 x 구승까지 항 열 개죠. 그죠? x의 일 승부터 x 구승까지 아홉 개, 여기 일 하면 x의 영 승이니까 열 개. 그럼 등비수열이니까 식을 바로 써볼까? 일 마이너스 r분의, 즉 일 마이너스 x분의. 왜 일 마이너스 x냐면 공비가 일보다 작은 경우는 일 마이너스 r로 쓰는 게 편하죠. 첫 장 일 필요 없고요. 일 마이너스 항수 x의 일 마이너스 r분의 첫 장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r의 n승, 항수 n개니까 십 승 하면 되겠습니다. 십 승. 그죠? 됐습니까? 자, 이거 대입하면 되네요. 그럼 넣어봅시다 이제. 자, f prime 이분의 일 화면 우측으로 왔습니다. 이분의 일 넣어보면 x 대신에 일 빼기 이분의 일이고 이거는 일 빼기 이분의 일의 몇 승? 십 승입니다. 십 승. 자, 그럼 분모는 얼마입니까? 분모는 이분의 일이고요. 이분의 일. 이의 십 승이 얼마요? 이의 십 승은 천이십사입니다. 천이십사. 이의 십 승은 바로 천이십사죠. 그죠? 그러니까 어, 요건 뭡니까? 분모는 이의 십 승이고 분자는 이의 십 승 빼기 일이니까 천이십삼이네요. 삼. 자, 통분하면은 좀 글씨가 좀 그렇게 보이죠? 요거 분모, 그죠? 요거는 분자, 그죠? 그 약분 되겠네요. 이렇게. 음, 여기 이의 십 승 보이시니까, 그죠? 네.
그 지워지니까 이게 뭐 구승 되겠죠. 구승. 그래서 분모가 이의 구승 써지겠습니다. 분모는 이의 구승이고, 그죠? 분자는 뭐 그대로 얼마? 천이십삼이겠습니다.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삼인가 이의 구승은 얼마? 오백십이죠. 오백십이 그리고 천이십삼. 자, 나왔습니다. P분의 Q가 오백십이분의 천이십삼이죠. 그래서 Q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다? 다 됐죠? Q에서 뭐를 빼라? P를 뺀 걸 구하라 그랬습니다. 음, 천이십삼에서 뭐 빼면 됩니까? 예, 천이십삼에서 오백십이를 빼면 되겠죠? 빼면 얼마죠? 예, 오백십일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정답이 오백십일. 어떠십니까? 하실 수 있겠죠? 음, 뭐 이해가 안 되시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시면서 복습을 하시면 되겠고, 어, 오늘 이제 수업한 내용 중에 이제 미분법 공식이나, 그다음 우리가 무조건 외울 게 아니고 원론적인 그 정의를 통해서 우리가 증명을 했었죠. 그거 맞도록 공부를 좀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음, 내일 뵙겠습니다.